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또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갑작스러운 가을 장마로 인해 가지고 서울 경기 쪽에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죠. 그들을 보면서 참 나도 언젠가 그런 적이 있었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특히 반지하에 사시는 분들의 죽음은 우리 사회에 아주 적잖은 충격을 주고 있죠. 저도 반지하에서 살아보고 또 교회는 지하에서 개척도 해봤습니다. 수원에서 개척할 때는 반지하였었는데 수원도 가끔 비가 많이 와요. 그러면 이제 새벽에 가면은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은 그 장판을 적실 정도로 비가 들어온 적도 있었고, 그 김해에서 개척할 때는 완전 지하였어요. 그 이제 비는 안 들어오는데 거기는 이렇게 경사가 비는 안 들어오는데 여름만 되면은 교회 속에는 모든 비품들이 습기에 젖어가지고 만지면은 그냥 물이 나올 정도로 그런 지역에서 개척을 했었죠. 경기도에 사는 아는 목사님이 궁금해서 전화를 했더니 이번 폭우에 완전히 교회가 물이 잠겼답니다. 교회 한 30평 되는데 다행히 목사님이 교회에서 이제 주무시면서 기도하시다가 새벽녘에 무슨 소리가 들려서 가봤더니 막 물이 막 들어오더랍니다. 그래가지고 뭐 조치를 취해가지고 겨우 사람 무릎, 그러니까 목사님 무릎까지 올 정도로 물이 찼대요. 안 그러면은 완전히 잠겨 버렸을 뻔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그 목사님 그 치운다고 하루 종일 치워서 몸살 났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제가 또 그 해외 뉴스를 보니까 미국의 어떤 공원에서는 천년에 한 번, 그래서 이제 그 기상학자들은 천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비가 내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천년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참 요즘은 기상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빙하가 녹고 있고, 그래서 북극이 앞으로는 따뜻해진다 뭐 그런 소리도 할 정도로 기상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세상은 변하고 여러 가지 모든 상황이 어려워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축복하시며 은혜의 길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 말씀을 믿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승리합시다. 이번 주간도 은혜가 넘치실 주를 축복합니다. 이제 적어놓고 이제 유럽 같은 데는 엄청난 산불이 지옥같이 불타고 있다. 뭐 이런 것이 있죠. 자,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럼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이 환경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어떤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둘이 한번 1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 반드시 오십니다. 반드시. 자, 오늘 마태복음 25장 5절 6절을 보면은 신랑이 더디옴으로 졸며 잘세. 근데 그 앞에 단어가 뭐예요? 졸며 잘세 앞에 뭐가 있어요? 다. 그죠? 더디옴으로 다라는 단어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열 처녀가 다 졸기도 하고 자고 있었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밤중에 소리가 나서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열 처녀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신랑을 맞이하기에 모여 있었어요. 자, 이 비유는 오늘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맞이하고자 하는 신앙인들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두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자, 방금 우리가 제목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분명한 사실을 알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니까, 그러면은 반드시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 이 말씀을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신랑이 오기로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는 겁니다. 그 처녀들은 서서히 기다림에 지쳐갔어요. 그리고 하나둘씩 졸기 시작했고 자기 시작했던 것이죠. 자, 분명히 예수님이 온다고 그랬는데 왜 안 오실까? 아니면은 왜 늦으실까? 분명히 오신 오실 건데 왜 이렇게 안 오시는가? 이제 그걸 생각하면서 이제 지쳐가지고 졸면서 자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누가복음 17장 28절로 30절을 보니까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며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난 날에도 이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오늘 천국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소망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사는 것을 비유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자, 그러면은 왜 사람들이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졸며 자고 있을까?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답이 나오죠. 왜 그랬을까요? 더디 왔다. 더디 왔다는 겁니다. 더디. 빨리 와야 되는데, 아니면은 내가 생각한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님은 약속은 안 하셨죠. 내가 간다고 그랬지 언젠가 약속 안 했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 아니면 이 환경을 봐서 이때 좀 예수님이 오지 않겠는가 하고 생각을 하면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더디 온다는 이유로 어떤 사람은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세상의 화려함과 편안함에 몸도 마음도 빼앗겨버린 사람도 있고, 가서 깨우면 일어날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예 못 일어나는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분도 있을지도 몰라요. 자, 그러나 어떤 환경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반드시 다시 오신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로 3절을 보니까, 자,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자, 저 노란 글씨, 노란 바탕 글씨 한번 읽어봅니다. 자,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안 믿어도 잘 먹고 잘 산다고. 과학은 날로 발전하고 태양은 오늘 아침이라면 또 여전히 떠 있고 모든 것이 안전하고 평안한데, 무슨, 제가 저거 준비한 적어놨어요. 무슨 개 뼈다귀 같은 소리 하냐. 늘 하는 소리지 뭐. 그래, 언제 오신대? 오시기는 한데, 이런 말들을 주고받으면서 마음속에는 오신다고 믿는 것 같은데 삶을 보면은 그래, 언제 오신대? 오시기는 하는 건가? 말씀하셨는데 오실 것 같긴 한데 왜 이리 더디지? 그런 생각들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사건이 일어난 걸 보면서 우리는 이런 결론을 맺어야 돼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어떻게 해요? 믿자. 그리고 다시 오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신 대로 늘 깨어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우리가 가지고 살자. 그래서 이 혼인잔치의 축복을 누리는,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삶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은혜 가운데 두 번째는 뭐냐? 자, 한번 읽어봅니다. 성령 충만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셔야 돼요. 자, 성령 충만한 사람이 이 속에 뭐만 있어? 오직 예수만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까? 하나님, 나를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마태복음 25장 7절로 9절입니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니. 자, 여기에 너희 기름이라는 말이 나와요. 자, 오늘 이 기름이란 말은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한 순종, 그런 모든 것들을 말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다 같이 졸며 잘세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깨어날 때 다 같이 깨어났어요. 그러고 나서 벌어진 사건이 다섯 처녀, 다섯 처녀 구분이 되어져 버립니다. 오늘 신랑을 맞으려면 등불을 켜야 되는데 다섯 처녀는 등불이 꺼져가니까 준비된 기름을 넣어서 등불을 활활 밝혀요. 근데 다섯 처녀는 기름이 없어요. 꺼져가는 채로 그냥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옆에 친구들아 좀 기름을 좀 나눠달라. 그래서 친구들이 하는 말이 너무 냉정하죠. 줄 수 없다 그래요. 왜? 줘버리면은 너도 꺼질 수도 있고 나도 꺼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본문은 참 냉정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가서 빨리 가서 빨리 사와라. 아직 신랑이 안 오니까 빨리 가서 그냥 기름을 사서 빨리 가서 우리와 같이 이 등불을 피워서 신랑을 맞이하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참 좋은 말이죠. 그래서 다섯 처녀가 이제 기름을 사러 나가요. 그때는 벌써 늦은 밤이었고 이른 새벽이었고 기름 파는 데도 없고 가서 막 두드려 사가지고 왔을 때는 이미 신랑이 왔다 가버리고 말았어요.
오늘 다섯 처녀는 언제 기름을 더 준비했을까? 자, 기름 준비했는데 다섯 처녀는요 기름을 더 준비했더라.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다 연약하다. 그래서 제가 다라는 말을 왜 강조했는가 하니까 그들 중에 5명은 눈을 부릅뜨고 신랑을 맞이하려고 부릅뜨고 있었다? 아니죠, 그죠? 다섯 처녀도 졸고 다섯 처녀도 자고 사람들 다 연약해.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다 졸며 잘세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 연약합니다. 여기서 나는 완벽하다, 나는 대단하다, 나는 다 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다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섯 처녀는 왜 기름이 더 많았을까? 그래서 보니까 말씀 앞에 순종했고 희생과 헌신의 신앙생활을 했고 육신의 소욕을 이기고 타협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간 결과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반면에 다섯 처녀는 예수님 만나 처음엔 기뻤어요, 즐거웠어요, 감사했어요, 은혜가 충만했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그 은혜가 자꾸 자꾸 타성에 젖어버리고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하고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깨어 기도하고 준비하고 주님 은혜를 받고 주님 사랑 가운데 거하라고 주님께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로 주님의 영광을 살아나고 그렇게 말을 해도 듣질 않습니다. 결국 다섯 처녀는 그냥 가지고 있는 기름만 태워버렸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자꾸 자꾸 채워 넣었더라. 기름을 보충하고 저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아예 지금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모르고 방치하고 계십니까? 오늘 기름을 받았는데 그냥 그 기름만 쭉 때워 가지고 살다가 어느 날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할 때에 등불이 꺼져가면은 준비되지 못한 기름이 없을 때에, 준비된 기름이 없을 때에 그냥 등불이 꺼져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기름을 보충하시고 기름을 늘 준비하시시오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을 그래 불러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목사 안수식할 때 주님 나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면은 아골골짝 빈들에도 어디든지 소돔성 고모라 성일지라도 내가 가겠나이다. 근데 요즘은 그 찬송을 잘 안 부르더라고요. 목사 안수식 때도.
아골 골짝 빈대로 가겠나이다라고 하는 사명감이 자꾸자꾸 약해져 버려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있을지라도 가겠다고 하는 마음이 약해져 버려요. 오늘 내가 은혜 받고 눈물 흘리며 감사하고 막 기쁠 때 주를 위해 살겠나라고 충성하며 고백했던 것이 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함을 해가지고 그것이 자꾸 말라져 갔더라는 것이죠. 사람들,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기름을 준비하여 꺼져가는 등불을 피워서 구원의 반열에, 축복의 반열에 들어가실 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라, 신랑이 오로다 맞으러 나올 때 기름을 태워서 태워서 더 집어넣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를 맞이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저 질문을 적어놨어요. 지금도 이 순간도 기름을 보충하며 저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기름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모르고 방관하며 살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기름을 저축하시기 바랍니다. 기름을 많이 많이 우리 가운데 채워 놓으실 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읽어봅니다. 기회는 단 한 번뿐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25장 10절로 12절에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저는 이 본문 읽으면서요, 가슴이 답답하고 참 먹먹했어요. 오늘 주님이 나를 모른다면 어찌 됩니까? 주님이 나를 잊어먹으면 어찌 됩니까? 왜 이런 말씀, 이런 의미하고 이런 정말 엄중한 말씀을 기록해 놓으셨을까? 오늘 말씀 보면은 미련한 다섯 처녀도 말씀을 믿었어요. 그러나 불순종으로 세상을 즐기며 나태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어서야 깨닫고 준비하려고 했는데 이미 시간은 다 흘러가 버린 뒤였음을 깨닫고 땅을 치며 통곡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왜 그들은 기회를 놓쳤을까요? 오늘 주님의 재림 약속을 믿지 않았거나, 두 번째는 믿어도 세상이 좋아서 즐기며 세상 연락 가운데 거했거나, 아니면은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지 못했거나. 그래서 제가 빨간 글씨로 적어놨어요. 양다리 걸치느라고 힘들어서 기름을 준비 못했다. 제가 저걸 적으면서 하나님, 저도 아주 주님만 바라보고 어떤 환경이든지 어떤 모습이든 주님만 바라보고 전진하시도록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주님은 늘 말씀하셨어요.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하셨어요. 양과 염소의 비유, 알곡과 죽정의 비유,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 혼인잔치 비유, 맷돌의 비유, 무화과 나무 비유, 그리고 모든 말씀들을 하시면서 이 깨어있어라, 깨어 경성하여 굳게 믿음을 지켜라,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라, 말씀 앞에 엎드려 순종하고 말씀 앞에 겸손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고 계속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다섯 처녀는 듣기는 들었는데, 처음 감격은 있는데, 처음 감사는 있는데 너무너무 바쁘고 세상 일이 좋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 약속에 엎드리지 아니하고 세상과 겸하여 살다 보니까 기름을 준비 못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 믿으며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가는 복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오직 예수님으로 사셔야 돼요. 예수. 오직 예수로 사셔야 돼요. 오직 말씀 앞에 엎드리셔야 돼요. 오직 주님 은혜를 사모하셔야 돼요. 일부 예배 때 제가 웃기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초등학생이 제가 일부 예배 때 했는지 잠깐 까먹었네요. 아빠는 왜 있지? 라고 하는 시를 적었답니다. 그럼 아마 여러분들 들은 분들 계실 겁니다. 집에는 엄마가 있으니까 나를 이뻐해줘서 좋고, 그래서 엄마가 필요하고, 아빠는 왜 필요한가? 이제 제목이 집에 가니까 냉장고가 있어서 안에 음식들이 있으니까 냉장고가 필요하고, 또 뭐지? 집에 가니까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가 자기를 이렇게 즐겁게 해주니까 강아지가 필요하고, 마지막에 아빠는 왜 필요하지? 아빠는 왜 필요합니까? 아이가 그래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어리구나. 어리니까 아빠가 왜 필요한 걸 모르는구나. 그래서 어떤 분이 적어놨어요. 왜 아빠가 필요하냐? 아빠가 없으면 네 세상에 태어났느냐? 너 못 태어났어. 아빠가 없으면 냉장고에 아빠가 요즘은 여자분 돈을 벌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버지가 집안의 가정으로서 열심히 살잖아, 그죠? 아빠가 열심히 벌어서 냉장고에다가 너가 먹을 것을 갖다 놓았지. 강아지 아빠가 사줬지? 응? 너가 사냐?
아빠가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아이가 언제나 깨달을까? 자, 여러분들, 우리는 모든 것의 시작이요, 모든 출발이요, 모든 것의 근원이요, 모든 것의 축복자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를 저 복종시켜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저도 지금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고, 그래서 목사가 되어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릴까만 하면은 안 흔들리려고 늘 기도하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늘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이 흔들흔들 하다가도 또다시 제자리에다 딱 세워놓고. 성도 여러분, 오늘 마치 노아 홍수대처럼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비가 막 내립니다. 비가 내려요. 비가 쏟아집니다. 비가 막 쏟아져요. 노아가 문을 닫아요. 저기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비가 오니까 괜찮겠지라고 했는데 비가 더 많이 오네. 근데 이미 노아의 방주문은 닫혀버렸어요. 비가 막 차기 시작하니까 가서 방주문 좀 열어달라고 이래, 아무리 열어달라고 그래도 그 문은 열어줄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마태복음 25장 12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 저는 이 말씀에 충격을 받았어요. 마지막 때에 내가 깨어있지 못하고 기름 준비 못하여 주님이 나를 모른다 그러면은, 주님이 오신다고 그러시는데 내가 등불을 켜지 못하여 주님을 맞이하지 못한다면은 나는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을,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하였던 것인가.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그랬죠. 그죠? 다시 살아날 수 있으면 좋겠죠. 성경에 몇 명 살아났어요? 나사로 살아났고, 또 누가 살아났죠? 과부의 아들이 살아났죠. 두 명 살아났나요? 예수님 오셔가지고 죽은 자여 살아나라, 달리다굼. 살아났어. 나사로가 그래서 영원히 살았습니까? 어느 날 또 죽어요. 인생은요, 태어났다가 살다가 죽어요. 만약에 병에서 고침받아 다시 살아요. 이번에 우리 아는 권사님이 그 췌장암 걸려가지고 진단받고 지금 항암치료 2번 받았는데, 어제 아래 다시 정밀 검사해보니까 의사가 하는 말이 췌장암이 아니네요. 그래. 속된 말로 미치고 <laughs> 췌장암이 아니래.
항암치료 2번이나 받았는데 이제 좀 있으면 머리가 빠질지. 그리고 권사님이 그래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제 더 건강하라고 그러시는 모양이다. 그래서 치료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늘의 평가는 죽고 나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살아있을 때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하늘의 평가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게 주어질 상급도, 사도 바울이 내게 주어질 상을 바라보고 나는 달려가노라 했듯이 내게 주어진 이 삶의 소중한 시간들 속에서 상이 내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많죠. 전도할 수 있는 기회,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 돈 벌 수 있는 기회, 주님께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기회, 드릴 수 있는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 예수님 믿을 수 있는 기회 등등등 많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기회들은 한번 지나가면은 다시는 못 잡는 거예요. 저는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저는 중학교 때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가끔 가다 해요. 중학교 때로. 그때 돌아가가지고 그때 돌아갈 때는 우리 아버지하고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laughs> 가끔 해요. 물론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은. 그러나 지금 내게 주어진 소중한 시간들 흘러가면서 하나님, 내게 주어진 삶의 소중한 시간 속에 내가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현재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시고 날마다 복음을 전하고 형제를 사랑하며 믿음으로 충성 봉사 헌신을 다하시는 우리 모두 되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찬양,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내 모든 정성, 내 모든 정성 주만 위해 바칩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 들으사 영원토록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이 몸 바쳐서, 이 몸 바쳐서 주만 따라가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사 언제까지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구원했으니, 주님 나를 구원했으니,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만 찬양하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사 할렐루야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통성으로 잠깐.